어제 수능이 끝남과 동시에 고등학교 시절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안 했던 저의 모습이 어쩌다 여기까지 오게 되었나 생각을 해보다가 연기를 하겠다고 나설 때 그땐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고 또 열심히 하면서 잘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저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그것이 배우 일이라고 생각했고 연기라고 생각했었는데요. 열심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니요, 안 하고 있죠. 예, 열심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스스로 제가 보장할 수 있는 미래 직업에 대해 배신을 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재능을 포함해서 성실함으로 각자의 분야의 그 꿈과 직업 정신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될 거라고 생각했던 저의 모습이 아니에요. 원래 지금 그렇게 됐어야 됐는데 네, 무한한 핑계를 대며 미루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냥은 없죠. 게을러서 그래요. 그렇다고요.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 2014년 11월 15일 체중 안 적었음. 먹은 음식 치킨 마요, 콩나물국밥, 과자, 치킨, 맥주. 12시, 2시, 4시 공연 잘 할 뻔 하다가 4시 때 땅땅한 친구와 또 다른 친구가 연기 도중에 빵 터져 웃으며 공연을 망친 것 같다. 형도 보고 있었고 나도 화가 나서 애들한테 뭐라고 했다. 두 친구들은 똥 씹은 표정과 죄송한 표정으로 주눅 들어 있었고 근처 PC방에서 있다가 KFC에서 닭 사가지고 숙소로 와서 나쁜 녀석들을 보며 먹었다. 인셉션을 보면서 잠이 든다. 라고 적었네요. 제가 뭐라고 동생들에게 훈계를 했을까요? 지금처럼 자존감이 낮아진 것은 아마 불규칙한 루틴 때문일 것입니다. 항상 깨지는 루틴이긴 하지만 어떻게든 그래도 다시 늘 바로 잡아보려고 합니다. 잘 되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